어젯밤 엠비씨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독 보도가 터졌습니다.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어떤 소식인지 핵심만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채해병 관련한 단독 보도입니다. 바로 이시원 비서관이 국방부와 통화를 했다는 내역을 확보한 건데요. 사건의 회수 당일날 이시원이라는 비서관과 국방부에서 통화를 한 내역을 확보한 만큼 파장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걸 공수처에서 확보했다는 거고요. 지금 외압 의혹의 핵심 인물 중 한 명인 국방부 법무관리관과 대통령실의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이 이렇게 통화를 했다는 건 다른 긴 설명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해병대 수사단에서 작년 팔월에 채상병 사건을 경찰에 이첩했는데 이걸 국방부 검찰단이 갑자기 등장해서 반나절 만에 기록을 회수했다. 왜 회수를 했느냐? 이 과정에 누가 정확히 개입돼 있느냐? 이게 문제의 제일 중요한 본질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떡하니 대통령실의 공직기강 비서관이라는 사람과 국방부 법무관리관이 통화를 주고받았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근거 자료가 된다는 거죠. 앞서서 엠비씨는 공직기강 비서관실의 행정관이 경찰에 전화를 해서 사건 회수를 미리 조율한 정황을 보도했었는데 같은 날 그 상관인 비서관이 직접 국방부와 통화했다는 건 사실 엄밀히 따지면 피해갈 수가 없는 문제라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엠비씨가 지난 석 달 동안 이시원 비서관한테 여러 차례 물어봤지만 답이 없었다고 하고요. 특히 이 이시원이라는 사람은 바로 검사 출신입니다. 대통령실의 핵심 참모로도 알려졌고요. 이러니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몇 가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엠비씨를 끝까지 지켜야 된다. 확실한 이유가 생겼다. 이 점과 이 이시원이라는 사람을 타고 결국 어디까지 연결돼 있는지 끝까지 찾아내서 뿌리를 뽑아야 된다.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된다. 큰 틀에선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이버 댓글에서도 이번 단독 보도가 이시원의 구속으로 이어지고 윤석열 탄핵의 기폭제가 되길 간절히 기원한다. 이런 주장에도 엄청난 공감이 이어지고 있고요. 국방부 장관의 결재까지 받았는데 이걸 뒤집을 수 있는 사람이 애초에 브이아이피밖에 더 있냐. 채해병 사건은 계속 찝찝한 무언가가 나오는데 특히 이 건에 대해서 야당 모두가 동의하고 여당 내에서도 일부 의원들조차 채해병 특검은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코 오래 버틸 수가 없다는 게 중요한 거고요. 그런 와중에 굉장히 중요한 엠비씨 단독 보도가 나온 셈이죠. 유튜브 영상에도 엄청나게 많은 댓글이 달리고 있는데요. 이러니까 국민이 반드시 엠비씨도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또 윤석열 대통령실에선 진작부터 엠비씨에 대한 훼방을 놨던 것도 다 이런 거랑 연결된 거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수원지검 술판 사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결국 검사들에 대한 신뢰가 밑바닥을 치고 있다. 이런 반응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란 겁니다. 특히 여기서 간첩 조작에 대한 얘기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바로 이 사건의 주범이었기 때문입니다. 서울시 간첩 조작 사건, 다들 기억하실 텐데요. 유우성 간첩 조작 사건이라고도 불리는 사건이죠. 쉽게 말해 당시 수사, 기소, 공판을 담당했던 게 바로 이시원 검사였고요. 이런 사람이 대통령 측근이고 공직기강 비서관으로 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사에 나온 거고요. 심지어 국정원 요원들과 민간인 협조자들은 최대 징역 사 년을 선고받았는데 검사들은 기소조차 되지 않았다는 게 기가 막힌 현실입니다. 이시원 비서관도 유우성 간첩 조작 사건으로 두 차례 검찰 수사 대상에 올랐지만 전부 불기소됐다고 합니다. 이 제식구 감싸기 문제 굉장히 심각하단 말이 진작부터 나왔었고, 이러니까 검찰개혁이 매우 중요한 역사적 과제다, 이런 반응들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명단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힌데요. 맨 밑에 보시면 이시원 검사 해서 내부 징계로 대충 솜방망이 처벌하고 끝났다는 것도 알 수 있죠. 국정원 요원들은 형사재판을 통해 이 점도 강하게 성토했는데 쉽게 말해 해당 사건에 검사들도 책임이 있다, 이런 주장을 했지만 법원도 이걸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사자인 검사들은 유우성 씨 남매에게 지금까지도 사과한 적이 없다는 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요. 이러니까 유우성 씨 입장에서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아니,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서 이런 사람을 공직기강의 중책을 맡긴다? 이해할 수 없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얼마나 속이 뒤집히셨겠습니까? 결국 여기서 나왔던 이시원이란 사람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이고 공직기강 비서관으로 갔고 국방부와 통화를 했다는 거, 여기까지 온 셈이고요. 아직 드러나지 않은 진실이 많다, 이렇게까지 연결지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이유와 관련해서 오랫동안 목소리를 내온 김용민 의원도 관련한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이젠 놀랍지도 않다. 이 사건의 의혹은 점점 한 곳으로 향하고 있는데 평생 검사 출신의 공안검사를 했던 이시원이 상관 지시나 묵인 없이 이렇게까지 움직일 수 있었을까? 이게 핵심이란 거고요. 특히 저 사람은 머리가 되어본 적이 없어서 더욱더 뒤에 머리가 의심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특검과 국정조사로 진상을 밝혀내겠다는 의지를 보인 거고요. 국민이 정치적 심판을 했고 이제 민주당이 법적 심판에 돌입할 것이다. 이렇게 예고한 만큼 결코 저들의 바람대로 대충 덮고 넘어갈 순 없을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목소리 내는 김용민 의원 같은 사람도 우리가 계속 힘을 보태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엠비씨도 집중적으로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 거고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어제 새 정무수석에 홍철호 전 의원을 데려가지 않았습니까? 굽네치킨 창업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갑자기 자기들 멋대로 실무회동을 취소해서 민주당이 많은 비판을 했는데 오늘이죠. 바로 민주당 측 천준호 당대표 비서실장을 만나도록 하겠다. 이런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무수석이 교체되면서 회동이 미뤄지게 된 거라는데 도대체 무슨 일처리를 저런 식으로 하는 겁니까? 영수회담이라는 중요한 일을 처리하는데 대통령실의 일처리 과정을 보면 아주 엉망이란 말밖에 안 나오고요. 이러니까 민주당에선 준비회동을 미숙하게 처리한 것에 유감을 표했습니다. 이걸 두고 홍철호 씨는 뭐라 그러냐면 아, 반나절 미뤄진 것뿐인데? 아무튼 이렇게 언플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말이 바뀔지 또 모르는지라 이 또한 계속 지켜보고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이런 와중에 윤석열 대통령의 말도 정말 기가 막힙니다. 홍철호 정무수석 내정이 이재명 대표를 초청하기 위해서 서두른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일 년 오 개월 만에 직접 질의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기자를 피해 다니다가 일 년 오 개월 만에 대통령이 직접 질의응답을 하는데 그마저도 대충 오 분 정도 질문 두 개 받고 끝낸 게 현실이죠. 그런데 이걸 두고 언론에선 소통 의지를 보였다. 야, 진짜 대통령 하기 쉽지 않습니까? 아니 실컷 도망다니다가 한번 나와가지고 질문 한두 개 받고 그냥 들어가는 게 소통 의지를 보이는 겁니까? 도대체 이들이 말하는 소통의 의미는 뭡니까? 아무튼 이런 황당한 소식이 계속 전해지니까 악수하자면서 뺨 때린 거 아니냐, 야권에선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멋대로 일정을 취소를 하질 않나, 정진석 같은 사람을 비서실장으로 데려가질 않나, 이게 뭐 대화를 하자, 타협을 하자, 협치를 하자 이런 태도입니까 저게? 이러니까 더 이상 대화의 시도는 의미도 없고 그냥 끌어내리는 수밖에 없다, 이런 말들이 계속해서 퍼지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첫 발부터 꼬이는 모양새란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이재명 대표를 피해 다니는 거 아니냐, 이런 합리적 의심이 나오는 것도 지금 채해병 특검, 안 그래도 엠비씨 단독 보도까지 나온 터라 윤석열 대통령실 입장에선 더욱더 쫄리지 않겠습니까? 이외로도 김건희 특검이라든지 전국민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의 민생회복 지원금이라든지 지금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제대로 대화나 할 수 있을까요? 참고로 십이 구 이태원 참사 문제도 결코 그냥 넘어가서 안 되는데요. 전 서울청장이 머리채까지 잡힐 정도로 많은 시민들이 분노하고 특히 유족분들 입장에서 얼마나 속이 타겠습니까? 내 새끼 살려내라고 오열까지 하시는데 이건 당연한 마음이고요. 십이 구 참사 책임자들이 처벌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돌아가신 분들이 살아 돌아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누구 하나 제대로 책임을 지지 않고 뻣뻣한 모습을 보이고 심지어 그 중에 책임 있는 사람들은 국회의원을 한다 그러고 장관직을 그냥 계속 유지한다 그러고 이러니까 이게 나라냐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참고로 국힘 계열에 있다가 민주당으로 왔다가 다시 국힘을 간 이상민 씨, 본인의 주 역할을 다시 하고 있는데요. 김건희 씨가 인사와 정무에 관여한다는 소문이 많다 이러면서 또 언론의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결정을 못하고 말하자면 대통령으로서의 리더십에 상당한 손상이 됐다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김건희 씨 얘기까지 꺼내고 있는 거고요. 본인이 늘상 해온 게 바로 저런 방식의 정치인데 또 저걸 좋다고 따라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참 기가 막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계속 지금 하듯이 하길 바랍니다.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건 이 엠비씨의 보도, 특히 이시원 씨의 만행, 이거 결코 그냥 넘어갈 수 없을 겁니다. 이후로 이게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이재명의 민주당에서 이걸 바로잡기 위해 어떤 식으로 우리가 힘을 보태면 될지 지켜보면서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